안녕하세요. 오늘도 선생님 오쌤입니다. 삼 학년 십일월 둘째 목요일 열여덟 번째고요. 열여덟 번째 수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난이도가 좀 어려우면은 테리도 이 점 엑스 등급 들어갈 수도 있을 것 같긴 하거든요. 지금 국어가 애매해요. 국어만 조금 파라미터 초록색이 됐으면은 되긴 하는데 그래도 일단 이 점 칠 등이거든요. 제 예상했을 때는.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어려, 어려웠어. 오케이, 좋아요. 어려운 거 좋아요. 그 다음 수학. 그렇죠. 영어 수학은 쉬워. 아니, 영어 탐구는 쉬워야 돼요. 영어 탐구는 영어 탐구 어려우면 큰일 나요. 그, 그리어초? 네, 탐구 중에 탐구 난이도. 자, 전반적으로 보통에서 어려움 정도의 수능. 자, 이거 이러면은 될지도 몰라요. 진짜. 제발 진짜 예슬테리 제발 진짜 너무 어려워요. 삼 좋아요. 아, 제발 수학 다 떠야 돼요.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나머지 다 일 떠야 돼요. 됐다! 야, 이게 됐네. 아, 못 살겠다, 나 진짜. 이게 된다고? 여러분들 포기하지 마세요, 진짜. 자, 갑시다. 다온이 넘기고요. 찬란이 넘기고요. 예슬 알겠습니다. 계약직 행정직원으로 일하고 싶고, 아, 일하고 있고, 이 년 주기로 계약을 하고 있는데 연장된 적은 없다. 정규직으로 전환되는 일은 바라지 않지만 계약이 끝나고 다른 자리를 구하기까지 일 년을 넘기지 않는 게 다행인 것 같다. 약간 상담사 직업을 하는 것 같습니다. 테리 갈게요. 회사 월급쟁이로 일하고 있습니다. 눈치만 출근해서 밤늦게까지 일하다 집에서, 집에서 기절하고 모처럼 일찍 마치면 회식.
진짜 리얼 생 직장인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입사 N년차가 되었다. 그의 생활이 쳇바퀴 굴리듯 끝없이 반복되고 있다. 한비한테 메일 쓰니까 고등학생 돌아오고 싶다. 아, 또 이제 구급차, 구호선 급행열차. 자, 테리가 메일을 보내왔습니다. 회사에서 진짜 반가운 얼굴 봤다. 이번에 행, 행정 직원분이 새로 왔는데 예슬이었다. 계약기간 끝날 때까지는 테리가 잘 챙겨주겠다. 회사에 밥 먹다가 오늘처럼 기분 좋게 웃-, 웃어본 게 얼마만인가 싶다. N년 만이죠. 그대로인 게 튼튼히 간식 챙겨 먹는 습관도 여전하다. 금요일에 예슬이 밥 먹을 건데 쌤도 오실래요? 어딘데 어딘데? 자, 자, 히든 엔딩 쇼츠 보시는 분들도 일반 영상 십팔 기 엔딩 보고 있으신 분들도 대단히 고맙습니다. 저는 더 나은 모습으로 십구 기에 뵙겠습니다. 이거 끝나고 히든 엔딩 다 채워진 건 보여드릴게요. 십팔 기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 끄지 마세요. 자, 히든 엔딩 볼까요? 여섯 개가 다 채워졌습니다. 이번 십사 기에서 십팔 기 히든 엔딩 채우기는 성공! 십구 기에 만나요.